이 천부인의 맨 가운데 들어간 이 넉사가 들어있어, 안 들어있어? 그러니까 넉사라는 것은 이게 1, 2, 3, 4, 5, 6, 7, 7개의 숫자를 천부인 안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, 안 그래? 맞죠? 이렇게 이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구부릴 때는 원이 된단 말이에요. 원이. 원이 되는데 이거를 원을 쪼그려들으면은 뭐가 돼? 각이 되고, 이 각을 또 찌그러뜨리면은 삼각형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원방각이라고 그래요. 원방각. 그러면 이 원방각의 주 핵심이 4야. 4. 그죠? 그러니까 저기 우리 저게 400평에 4층이 나오는 이유는 천지인, 천지인 100. 백궁이 맨 위에 있다. 그래서 그 4층의 맨 꼭대기가 강의실이고 거기에 내 방이 들어가는 거예요. 강의실 한쪽에. 괜찮죠? 그래서 4라는 숫자를 사람들이 자꾸 죽을 사다 그러는데 이거는 지금이고 이게 여기 들어가면 밖에 있는 게 일로 들어가면 4가 돼. 4가 된단 말이에요. 밖에 있는 게 안으로 들어가면 4가 돼. 바깥에 있을 때는 지금 이 순간. 지금 이 순간. 그래서 우리가 진짜 생각하는 세계는 지금 이 순간인 밖에 없는 거예요. 찰나. 이 찰나 외에는 실제는 존재하는 게 없어. 지금 이게 잠깐 보이지. 보이는데 이게 일 찰나가 지나면 변해버려요. 점점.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것이 낙원이야. 예. 고통이 오든 즐거움이 오든 몸은 있잖아. 이걸 느낄 수 있다는 이보다 더한 행복은 없어. 예. 그지? 그러니까 뭐 돈이나 명예나 이거는 구닥다리야. 군더기야, 군더기. 지금 이 순간 그 자체가 보배란 말이야. 우주를 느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볼 수 있고 과거를 반조할 수 있고 미래의 꿈을 가질 수 있는 이 지금 이 순간 이외에 뭘 명상을 하고 앉아가지고 개똥 같은 그런 짓을 하자 이 말이야. 그것이 잘못하면 그러다.